이 경추가 삐뚤어지면 건강이 무너진다.
신경 자체가 계속 눌리고 좁아져 있으면은 그거에 의한 중추신경 마비 증상이 생깁니다.
보행이 힘들어지고 스스로 걷는 게 힘들어지고 손을 쓸 수가 없어서 스스로 밥을 떠먹기가 힘들고 그렇게 최악의 경우에는 그런 방향으로 갑니다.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을 정도의 증상을 나타내는 경추증은 가능한 한 빨리 수술을 해주는 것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틀어진 목이 보내는 적색 경보. 현대인의 목 건강이 위협받고 있다.
이 그림은 신윤복의 미인도입니다. 이 그림을 그린 당시인 조선시대에는 미인의 조건 중 하나가 이렇게 높게 틀어올린 가체인데요. 그 당시에는 가체의 숱이 풍성하고 높이가 높을수록 아름답다고 생각을 해서 무리하게 가체를 얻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머리를 지탱해주는 목은 일곱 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목은 자유롭게 좌우 또 위, 아래로 움직일 수 있고 머리와 몸을 이어주는 척수를 보호하는 중요한 신체 부위입니다. 그런데 이 목이 외부로부터 강한 압력을 받거나 삐뚤어진 자세로 목의 모양이 변하게 되면 일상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로 큰 불편함을 겪는데요. 과연 어느 정도인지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대구에 사는 이진순 씨는 집안일을 대부분 한 손으로 한다. 조금만 일을 하려면 왼팔이 금세 저리기 때문이다.
끓을 동안에 운동을 해야 돼요. 운동을 해야 돼요. 팔이 저려서.
음식을 하는 내내 손을 가만히 두지 못하는 이진순 씨.
이제 요리하고 음식할 때요. 요게 내가 팔을 내리고 있으면요. 손 저림이 너무 심한 거예요. 그러니까 수시로 막 이렇게 팔을 돌리고 위로 올리고 아니면 등에다가 싱크대에다 대가지고 자꾸만 눌러주고 있어요.
이진순 씨는 팔의 이상을 느끼고부터는 취미로 즐겼던 십자수도 멀리하게 됐다.
두세 시간은 기본이에요. 쉬지도 않고 해요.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럴 때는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여기에 집중력 있게 해요. 아, 저려. 저려갖고 못해요. 예, 지금 못하고 있어요. 집중력이 떨어져요. 너무 저리니까.
하루에도 수십 번씩 찾아오는 저림과 통증으로 일상생활이 엉망이 됐다는 이진순 씨.
매일 뭐 어떻게 닦아요? 내 몸이 이러는데 어떻게 청소를 해요? 빨리 건강해서 낫고 싶죠. 낫고 건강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 제대로 온 제가 생활할 수 있는 거.
이젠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다.
좀 어떠세요, 증상이?
운동할 때는 모르겠는데 가만히 있으면 더 심해요.
더 심해요?
예.
그 많이 아프실 때는 주무시기도 힘드세요?
제대로 잠을 못 자요.
지금 이 부인데요. 여기 보면 MRI, 씨티에서 보면 육, 칠 번 사이에 파랗게 보이는 부분 있잖아요.
진단 결과 이진순 씨는 추간판 탈출증이었다.
여기가 이제 육 번하고 칠 번 뼈 사이에 추간, 척추체와 척추체 사이에 구멍으로 요 신경이 나가겠는데 요 부위로 지금 추간판이 탈출돼서 요 신경이 눌린 거죠.
흔히 디스크라고 하는 추간판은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섬유연골 구조물로 퇴행성 변화나 잘못된 자세로 인해 이 추간판 속에 있는 수핵이 밖으로 빠져나오게 되는데, 이때 척추신경을 눌러 감각과 운동의 신경을 마비시킨다.
사실 추간판 탈출 정도가 아주 심하지는 않아서 예, 수술을 해야 될지 아니면 어, 보존적 요법의 하나인 통증 주사 치료와 물리치료로 해야 될지 사실 그 경계선 상에 있는 경우입니다. 통증 주사 치료를 했는데 잠깐 효과가 있다가 다시 또 통증이 온다 그러면 어, 수술적인 선택을 할 거고요. 만약에 수술적인 선택을 한다 그러면은 근본적으로 그 육, 칠 번 왼쪽 좁아진 부분에 대해서 어, 신경을 넓혀주는 수술을 하는데요.
지하철을 타면 쉽게 볼 수 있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에 시선을 고정하고 있는 사람들인데요. 이동하는 내내 고개를 숙이고 휴대전화를 보는 모습, 혹시 여러분의 모습은 아닌가요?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스마트폰과 관련해서 질병 현황을 조사한 결과 거북목 증후군 환자 수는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사 년 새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자, 지금 텔레비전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의 자세는 어떤가요? 여러분의 목 건강 안녕하십니까?
바른 자세 유지는 목 건강의 필수 조건이다. 부산에서 운송업체를 운영하는 안병호 씨는 최근 바른 자세의 중요성을 절감하게 됐다.
십이월 달하고 일월 달에는 아주 심한 정도로 저는 전기 오는 것 마냥 찌릿찌릿찌릿하고 막 우리 순간적으로 전기 만지는 것 같이 이런, 이래요. 사무실에 가서도 그냥 이래 앉아 있으면은 한번 통증이 오기 시작하면은 견디지 못해요.
안병호 씨가 퇴근 후 집에 돌아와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이렇게 장롱에 머리를 기대 누워서 티비를 보는 일이다.
그 당시에는 이 자세가 편했는데 지금은 이래 누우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파요. 지금 생각하니까 이게 아마 병을 키운 것 같습니다. 옛날에 휴대폰이라 많이 받았어요. 엎드려가지고.
게다가 엎드려서 매일 한 시간 이상씩 스마트폰을 봤다.
한 오, 육 년 된 것 같습니다. 저녁 시간에 보면 보편적으로 뉴스 한번 훑으면 한 시간 정도 안, 안 됩니까?
팔 통증의 원인은 나쁜 자세에 있었다. 고개를 숙이고 구부정한 자세로 앉아있거나 한참 동안 엎드려서 스마트폰을 보고 옆으로 누워서 고개를 꺾어 들고 있는 등 삐딱한 자세가 목에 부담을 줘 통증을 일으킨 것이다.
위에도 자라있고 밑에도 자라있습니다. 좌측에 상당한 양의 뼈가 이렇게 자라있는 것이 보입니다. 가지신경이 좀 누리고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추간공 협착증 증상인데 원인은 뼈가 자라는 거죠. 뼈가 자라서 신경이 나가는 추간공, 구멍인데 그 구멍이 좁아져서 신경이 눌리고 혈액순환이 떨어져서 신경 증상이 나타나는 건데, 현재 봤을 때 제일 심각한 거는 근육이 말하는 겁니다. 예, 신경이 너무 적당하게 눌려서 아픈 수준을 넘어서 근육 위축이 이제 벌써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제일 문제입니다.
수술이 시급한 상황이다.
이 아래 이 두 군데
오 년간 방치했던 결과는 혹독했다.
안 그러고서는 안정이 안 됩니다.
신경 옆에서 뼈를 갈거나 또는 이렇게 벗겨내듯이 조금씩 뜯어내야 됩니다. 그죠? 조금 더 난이도가 높, 높은 수술이죠. 한번 뭔가 이렇게 척추의 균형에 문제가 생겨서 어, 신경을 누른다든지 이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은 어, 그 과정이 대부분 중단되지 않고 지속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인이 신경 자체에 이미 비가역적인 손상이 왔는데도 검사를 미룰 경우에는 나중에 어, 수술을 하더라도 회복이 안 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어, 신경 증상 나타나면은 어, 전문가를 찾아서 어, 검사를 받으시는 게 후환이 없고 어, 회복되는 데 도움이 되, 되겠습니다.
목 같은 경우는 자세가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자세가 우리가 어, 이 디스크나 목의 경추 질환이 많이 오는 이유는 뭐 어떤 한순간의 타격 때문에 올 수도 있겠지만은요. 기본적으로 나쁜 자세를 피해야겠죠. 특히 무거운 걸 든다든가 고개를 많이 숙이고 일을 한다든가, 그러니까 컴퓨터를 많이 쓴다든가 스마트폰을 많이 본다든가, 아니면 뭐 집에서 티비를 시청하실 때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베개를 좀 이상하게 비고 이렇게 목을 이렇게 상당히 불편한 자세로 본다든가 이런 걸 좀 피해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경추 질환은 노화로 인한 퇴행성 질환이 대부분이지만 최근엔 잘못된 자세로 인해 경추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들이 늘고 있다. 이것은 스마트폰과 상당히 연관이 있는데 스마트폰을 볼 때 자신도 모르게 고개를 숙여 목에 부담을 주기 때문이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자료에 따르면 스마트폰의 보급률이 높을수록 거북목 증후군 환자도 증가하는 것으로 조사됐다. 지난 이천십사 년 국제외과기술저널에 발표된 논문을 봐도 바른 자세와 목 건강은 밀접한 관련이 있음을 알 수 있다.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고개를 숙이는 각도가 클수록 목에 가해지는 무게는 컸다. 현대 문명이 낳은 질환인 것이다. 제작진은 스마트폰 이용량이 많은 학생들을 찾아가 평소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어떤 자세를 취하는지 물어봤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학생들이 바른 자세를 지금 잘 취하지 못하고 있어서 지금 몸이 많이 휘어지고 있는 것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올바르게 걷는 것, 올바르게 움직이는 것.
바른 자세로가 아니고 조금 이렇게 본다던가 허리를 굽히고 많이 보는 것 같아요. 평소에는 그런 생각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아프면 아프구나 이러고선 그냥 목 한 번 돌리고 다시 하고 <laughs> 그냥 그, 그 정도 정도만 하는 것 같아요.
제가 핸드폰 이렇게 보고 있으면 어느 순간 이렇게 보고 있고 공부를 이렇게 시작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인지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자세가 나쁘다는 게. 그래서 더 아픈 것 같아요.
실제로 스마트폰을 볼 때 우리 목엔 어떤 변화가 생길까? 평소 스마트폰을 자주 사용하는 십 대 여학생과 이십 대 남학생에게 스마트폰을 이용하게 하고 목 주변의 근육이 느끼는 경직도와 통증 민감도를 알아봤다.
오 분 동안은 그냥 편안하게 스마트폰을 고개 숙이고 보시면 되고요. 그 오 분, 그 다음 오 분은 이제 일 분 간격으로 저희가 신호를 드리면 고개를 왼쪽으로 한번, 오른쪽으로 한번 풀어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그 다음 오 분은 그냥 편안하게 또 스마트폰 보시면 되고, 이십 분은 역시 스마트폰 편안하게 보시면 되고.
실험 방법은 먼저 고개를 숙인 채 오 분간 스마트폰을 보기. 두 번째는 오 분간 스마트폰을 보면서 중간중간 스트레칭 해주기. 마지막으론 이십 분간 스마트폰을 계속 보게 했다. 그런 뒤에 각각 실험 전과 후 압력감지 센서가 내장되어 있는 기기로 목의 경직도를 비교 분석해봤다. 통증 민감도 실험은 목에 열선이 있는 기기를 대고 점차 온도를 높여 얼마나 빨리 근육이 뜨거움을 느끼는지 알아보는 실험이다. 목 주변 근육이 긴장되고 경직될수록 낮은 온도에서 뜨겁게 느끼고 민감하게 반응한다.
어차피 여기 옆에 있을 건데.
실험 결과 목을 앞으로 떨구는 동작은 목에 큰 부담을 주는 것으로 확인됐다. 단 중간에 스트레칭을 해준 경우엔 오히려 근육 긴장도는 떨어졌다.
또한 목 주변 근육의 유연성도 차이가 났다. 오랜 시간 스마트폰을 볼수록 근육이 뻣뻣하게 굳고 민감도도 올라갔지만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해준 경우에는 별 차이가 없었다.
분명한 것은 오 분만 고개를 떨궜더라도 근육의 긴장도는 증가하는 양상을 나타내고 있고, 뿐만 아니라 동적 경직도에 있어서도 증가하는 양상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즉, 오 분으로 하든 이십 분으로 하든 시간이 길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고개를 떨구는 행위 자체가 부담을 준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러한 결과는 실제 우리가 고개를 떨구는 행위를 하더라도 중간중간 목을 풀어주거나 좀 잠깐 잠깐 스트레칭하는 행위가 통증을 경감하고 긴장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현대인이 살다 보면 어쩔 수 없는 그런 물질 문명 때문에 생기는 그런, 어떻게 보면 그래서 경추 질환도 더 증가하고 있고요. 실제적으로 바로 바른 자세에 앉아 있을 수 있고 바른 자세로 서 있을 수 있고 바른 자세를 걷는 것만 한다면 충분히 척추 질환은 많이 뭐 이렇게 예방면에서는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왼팔의 통증을 호소했던 이진순 씨와 안병호 씨, 오른손을 잘 쓰지 못했던 손호승 씨 모두 나쁜 자세 때문에 생긴 증상이었다.
모든 게 이제 균형입니다. 균형. 나쁜 걸 피하는 것도 어느 정도가 돼야 되고, 좋은 거, 운동하는 습관도 어느 정도까지지 어느 한쪽도 과하게 되면은 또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이 척추의 문제는 결국은 힘의 균형, 밸런스가 깨질 때 디스크에 무리한 힘이 가해지고 결국은 노화를 촉진시키게 되는 겁니다.
팔과 다리의 마비 증상을 일으키는 틀어진 목. 어떻게 하면 바로 세울 수 있을까?
컴퓨터 작업이라든지 요즘에 특히 그 스마트폰 갖고 하루 종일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있는 분들, 뭐 책이나 서류 작업 많이 하는 분들도 그런데, 그래서 이렇게 귀가 어깨보다 이렇게 많이 앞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정상적인 커브에서 그에서 이제 배열에서 많이 벗어나 있어서 그 목, 목뼈라든지 아니면 목 뒤쪽에 있는 근육들이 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머리가 앞으로 많이 떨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계속 뒤쪽에서 당기는 일을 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목 통증하고 많이 연관이 돼 있는 거죠. 귀하고 어깨가 일직선이 안 되고 보통 이렇게 좀 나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목, 목, 목을 이렇게 제끼시면 안 되고요. 손을 여기다가 턱에다, 턱에다 한번 이렇게 대보, 이렇게 손가락을 대보시고 여기서 턱을 손에서 띈다고 생각하고 목을 뒤로 이렇게 밀어보세요. 손은 가만히 있고 목만 뒤로 이렇게.
목 건강을 지키는 첫 번째 방법. 등을 펴고 바로 앉은 뒤 손을 턱에 대고 턱을 뒤로 살짝 밀어놓고 오 초간 유지한다.
구부정한 요 대흉근 앞쪽 근육도 스트레칭하고 목도 바른 자세를 하려면 뒷목에 깍지를 끼고 상태에서 가슴도 펴고 고개도 턱을 뒤로 밀고 이 상태로 한 십 초 유지하셨다가 다시 원상태로 가고.
목 건강을 지키는 두 번째 방법. 양손을 깍지 낀 상태로 목덜미에 대고 머리를 뒤로 밀면서 십 초간 유지한다. 매일 열 번씩 이 동작들을 반복해주면 목 건강에 좋다.